에치. 멋사예요.
와! 오! 와, 드디어 잡았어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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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배 터질 때까지 먹어. 얘가 이거 한 마리 다 먹는다고? 한참을 먹네. 아, 애기 뺏게 됐었는데. 맛있어? 웅구웅구. 많이 먹고 있어. 사슴 한 마리 더 잡아올게, 엄마가. 어, 다 안 먹어? 아까운데? 다 먹은 거니? 알았어. 저기 저거 사슴인가? 사슴을 먹어야 돼. 사슴이 이게 많이 먹어, 얘네들이. 먹어. 먹어, 먹어. 기다릴게, 엄마가. 엄마는 밥 어떻게 먹어요? 아, 내가 스태미나가 부족했던 이유가 있네. 얘가 엄마가 밥을 먹었어야 됐어. 이 자식들이. 놓고, 내가 나 좀 먹자. 그래, 너도 좀 먹어, 너 좀 먹어. 어? 뭐래요? 아기가 많이 커졌대요? 사는 게 힘들대요? 아, 사는 게 힘들다고. 시간이 지났다 어쩌고 저쩌고. 우와! 너 걔 맞아? 일로 와봐. <gasps> 와, 완전 다 컸네 이제. 나보다 이제 키도 크고. 야, 우리 집으로 한번 가보자. 이제 이런 거 엄마한테 좀 먹어야지, 엄마가 좀. <clears throat> 그래, 안 그래? 우리 아들. 야, 이제 엄마보다 빠르네. 그래. 아구 귀여워.
아, 근데 한 마리 남았어. 원래 집 한번 가봐야겠다. 와, 이게 다 나무가 됐어요, 이제. 아, 집이었지? 밥이다. 어, 이거 뭐지? 어, 왔다. 야, 엄마 좀 먹자. 그래, 너 먹어, 너 먹어. 엄마 딴 거 먹을게. 저거 먹자, 저거. 저 닭 있는데, 닭. 닭 먹자, 닭. 날라가냐? 비겁한 자식. 되게 많다. 쟤가겠다. 또 다 잡으면 이득인데. 아, 이게 좀 컸다고 이게 엄마 앞으로 지나가네. 너 될 것 같아, 엄마한테? 가자. 한 마리 잡고. 어이씨. 야, 빨라서 못 잡나? 잡았다. 먹어, 먹어, 먹어. 체력 좀 회복하고. 야, 이거 나머지 엄마 먹자. 조그만해. 토끼 있다. 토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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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 하얀 토끼가 잘 도망가. 야, 너 좀 잡아봐. 언제까지 엄마 챙겨줘야 돼. 짜! 아씨. 아, 힘들어. 지. YG 말고 와야지. 아들 먹어. 야, 이 변성기도 왔네. 야, 너 벌써 변성기도 왔냐? 먹어, 먹어, 먹어. 맛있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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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, 토끼, 토끼. 쥐잡자. 아들아, 좀 잡아라! 한 마리요? 두 마리요? 하나는 내가 먹을게. 하나는 너가 먹어. 그래, 그거 너가 먹어.
이게 조건이 이게 계속 계속 먹이다 보면은 애들이 크는 것 같아요. 알아서 먹이다 보면은 조건이 충족돼가지고 다음으로 넘어가지는 것 같아. 저는 그래서 계속 애들을 키워야 돼요. 일로와. 이 자식들이. 으이씨. 왜? 먹어! 배고프면. 아, 제가 싫은 소리라고 안 했어요? 이거. 으이씨! 왜 안 먹어져? 빙글빙글 돌아! 야, 돌지 말고 먹어! 됐다. 저희 먹잇감들이 있고. 으이씨. 무빙 보소. 됐다! 한 마리 잡았다. 하나 어디 갔지? 빨랑 먹어. 야, 조금, 엄마 조금 먹자. 다 먹은 거야? 퍼진 만큼 많이 먹는 것 같아, 진짜. 몸에 점박이도 많이 있고. 아들도 올라올 수 있나? 오구. 먹이는 밑에 있는데? 아들, 어떻게 할 거지? 안 먹을 거야? 어, 떨어져 사라졌나봐. 어떡해. 에이씨. 못 잡으면 한이 될 것 같아! 너 먹어. 너 먹어, 너 먹어. 그래, 너 먹어. 배고프면 너 먹어. 맛있어? 맛있어? 아이고, 말도 안 하고 먹네. 그래, 그래. 열심히. 너 먹어, 너 먹어, 너 먹어. 자꾸 배고프다고 야옹거려요. 맛있게 먹네. 가고. 이거 좀 먹자. 에이, 뭐 엄마는 뭐 사냥만 잘하면 되죠.
저기로 가야겠다. 와, 저기는 무슨 막 히말라야 그런 느낌이다. 좀 잡아라. 힘들어, 힘들어. 뭐 숨소리 너무 거칠어진 것 같은데? 아닌가? 똑같나? 그렇게 느끼는 건가 내가? 물 마시면 괜찮아. 이거 봐봐. 얘도 물 마신다. 얼마 마시는 거야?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? 왜 여우 소리가, 왜 늑대 소리가 나? 하나 다음으로 넘어가겠다. 늑대, 늑대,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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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! 뛰어! 에, 뛰어, 뛰어, 뛰어! 애기가 없어. 애기가 없어. 아, 어머, 밥 좀 먹일걸.
이제 가면 뭐해, 애기들도 없는데. 애기도 없는데 어떡해. 가면 뭐해. 아. 엄마도 엄청 힘들어진 것 같아. 바위 너머인가? 정확한데.